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고린도 후서 1장에서 4장까지를 읽으며 기도문으로 10편, 26편을 함께 읽게 됩니다. 고린도 후서의 내용을 살펴보면 고린도 후서 1장에는 고린도 교회와 아가야의 모든 성도들에 대한 바울의 문안 인사와 감사 그리고 자신의 사도권에 대한 변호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문안 인사를 통해 고린도 교회에 쟁점이 되었던 그의 사도직을 변호하기에 앞서 그 사도직의 실제성과 완전성 그리고 특성에 대해 언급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고린도 교회와 관계된 그의 행위에 대해 간단히 변호함으로써 그의 주된 관심이 10절에 기록된 대로 우리가 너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여 왔다는 때 있다는 사실을 그들에게 확신시키려 하였습니다. 이와 같은 바울의 태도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치밀한 괴상과 심지어는 진심을 감춰둔 채 권모술수로 일관하는 현대인들의 모습과 대조적인 것으로 성도들의 인간관계에 기감이 됩니다. 고린도우서 2장에는 근심, 많은 눈물, 넘치는 사랑, 용서, 위로라는 단어에서 볼수 있듯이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뜨거운 사랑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염려 때문에 고린도 방문 계획을 변경했고 그 대신 눈물로 얼룩진 편지를 보낸 것이라고 밝히면서 불의를 행한 자를 용서하도록 권면하였습니다. 이어서 그는 드로아에서 복음을 증거할 호기를 맞이했지만 그린도 교회 형편이 염려되어서 디도를 만나기 위해 그곳을 떠나 마게도냐로 갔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말은 갑자기 하나님께 대한 감사로 바뀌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이 처한 어려운 환경과 내적인 고민에도 불구하고 그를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이기게 하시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나타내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경우에라도 성도를 붙드신 하나님의 손길을 거두시지 않는 신실한 분이십니다. 사도 바울은 고림도 후서 3장에서 자신의 사도직의 성격에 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하였습니다. 첫째, 어떤 참거서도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둘째, 새 언약의 직분입니다. 그러면서도 그는 새 언약의 직분이 의문의 직분을 능가하는 영광스러운 영적 직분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그는 마음이 완고하여 수건을 벗지 못하는 유대인들의 잘못된 신앙 자세를 지적하면서 그 수건을 벗는 비결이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는 길 뿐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이같이 바울이 자신의 사도직을 변화하는 것은 교인들 간의 관계를 올바로 회복시키는데 필요한 것이 그의 사도직에 대한 올바른 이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 4장의 서두에서 3장 10절에서 18절까지에서 밝힌 바대로 자신의 직분이 영광스러운 의의 직분이기 때문에 낙심하지 않고 복음을 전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복음을 증거하는 의의 직분에는 말할 수 없는 핍박과 고난이 뒤따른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러한 역경이 그를 패망시킬 수 없으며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께 연합하게 한다고 말하였습니다. 더 나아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이루게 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은 환난 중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의의 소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소망 가운데 인내하며 즐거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장을 통해서 성도 이기 때문에 환난과 핍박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맹목적인 입장에서 벗어나 그러한 역경 뒤에 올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의 중한 것을 바라보는 안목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알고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린도 음설 1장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오 자비의 아버지시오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저 우리 위로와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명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것 같이 위로해도 그리할 줄을 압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게 당한 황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겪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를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유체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중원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 어찌 경솔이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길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 하는 일이 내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믿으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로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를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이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함이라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2장 내가 다시는 너희에게 근심 중에 나아가지 아니하기로 스스로 결심하였노니 내가 너희를 근심하게 한다면 내가 근심하게 한 자밖에 나를 기쁘게 할 자가 누구냐? 내가 이같이 쓴 것은 내가 갈때 마땅히 나를 기쁘게 할 자로부터 도리어 근심을 어딜까 염려함이요 또 너희 모두에게 대한 나의 기쁨이 너희 모두의 기쁨인 줄 확신함이로라. 내가 마음에 큰 눌림과 걱정이 있어 많은 눈물로 너희에게 썼노니,이는 너희로 근심하게 하려한 것이 아니요,오직 내가 너희를 향하여 넘치는 사랑이 있음을 너희로 알게 하려함이라. 근심하게 한 자가 있었을지라도 나를 근심하게 한 것이 아니요,어느 정도 너희 모두를 근심하게 한 것이니,어느 정도라 하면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함이라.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가 무슨 일이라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그리하고 내가 말 용서한 일이 있으면 용서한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 산 것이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함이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로라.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드로와의이름에주 안에서 문이 내게 열렸으되 내가 내 형제 디도를 만나지 못함으로 내 심령이 편하지 못하여 그들을 작별하고 마게도냐로 갔노라 항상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이기게 하시고 우리로 말미암아 각처에서 그리스도를 아는 냄새를 나타내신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 일을 감당하리요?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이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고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3장 우리가 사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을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그 사람이 알고 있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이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는니라 그가 또한 우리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물에 써서 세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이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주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 즉, 의의 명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니라. 영광 되었던 것이 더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음은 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가상 소망이 있음을 담대하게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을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죽께로 돌아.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사장, 그러므로 우리가 이직분이 받아 극률하심이 이분들을 낙심하지 아니하고 예수는 부끄럼에 이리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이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었으며 망하는 자들에게 가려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에종된 것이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빛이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에게 마음에 비추셨느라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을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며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을 우겨싸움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뜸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제모해주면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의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주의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그런즉 사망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생명은 너희 안에서 역사하느니라. 기록된바 내가 믿었으므로 말하였다 한 것같이 우리가 같은 믿음의 마음을 가졌으니 우리도 믿었으므로 또한 말하노라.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신 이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신 줄 아노라. 이는 모든 것이 너희 위함이니 많은 사람의 감사로 말미암아 은혜가 더하여 넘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날가시나 우리의 속사람은 달로 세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요 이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시편 26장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며 흔들리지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사오니 여호와여 나를 판단하소서 여호와여 나를 살피시고 시험하사 내 뜻과 내 양심을 단련하소서 주의 인자하심이 내 목전에 있나이다 내가 주의 진리 중에 행하여 허명한 사람과 같이 앉지 아니하였사오니 감사한 자와 동행하지도 아니하리이다 내가 행악자의 지회를 미워하오니 악한 자와 같이 앉지 아니하리리다 여호와여, 내가 무죄함으로 손을 씻고 주의 재단에 두루다니며 감사의 소리를 들려주고 주의 귀한 모든 일을 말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서 계신 집과 주의 영광이 머무는 곳을 사랑하오니, 내 영혼을 죄인과 함께, 내 생명을 살인자와 함께 거두지 마소서. 그들의 손에 사악함이 있고 그들의 오른손에 뇌물이 가득하오나, 나는 나의 완전함에 행하오리니, 나를 속량하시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발을 평탄한 데에 섰사오니 물이 가운데에서 요와를 송축하리이다. 아멘.